38번 같이 보겠습니다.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로널드 레이, 레, 레이건은 was shot. 어, 총에 맞았어요. Outside of the hotel in Washington D C 이날에. Yet, 그러나 존 힌클리 주니어 여기 the shooter이죠. 그 뭐라고 해야 되나? 암살자? 그 총을 쏜 사람은 wasn't motivated by political reasons. 정치적인 이유로 동기가 부여되었던 것은 정치적인 것이 동기는 아니었습니다. 그러면 동기는 무엇이었을까요? 대통령을 쏜 사람의 동기는 무엇이었을까? The jury, 어, 배심원단이죠. Eventually ruled, 결정을 내렸어요. <clears throat> Hinckley was not guilty, 무죄다. Of the charges, 그런 혐의예요. Of attempted murder, 그죠? Attempted murder, murder하면 살인을 어 그거 하는 하- 시도하는 거니까 그걸 뭐라고 하지? 어, 하여튼 attempted murder이라고 하는 그런 어, 혐의는 무죄였습니다. By 뭐 때문에? Reason of insanity. Insanity면 정신이 제정신이 아니라는 이유로 그 사람이 정신이 제정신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attempted murder이라고 하는 그런 혐의는 무죄였다라는 이야기죠. 그죠? 심신미약 뭐 이런 거가 되겠어요. 어, 여기 제일 끝에 나왔던 게 뭐였어요? 그 사람의 의도는 정치적인 것이 아니었다. 그러면 의도는 뭐야? During his trial, 그의 그 뭐지? 어, 재판 동안 Hinckley's attorney, attorney 예, 변호사, 뭐 검사, 여기서는 변호사가 되겠죠. Argued 주장했어요. His fixation on Foster, fixation 하면 집착이죠. Foster에 대한 그 사람의 집착은 was proof, 증거였다. 뭐의 증거? He was suffering from schizophrenia. Schizophrenia로 가면은 뭐 정신분열증이죠. 그가 정신분열증을 겪고 있다는 증거라고 주장했습니다. 네. 어, 우리가 Foster에 대한 fixation 이런 말도 안 나왔단 말이에요. 그죠? 다음 그러면 제일 마지막으로 가 보시면 instead 정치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. 대신 his action was a misguided 잘못된 시도였어요. To prove his love to Jodie Foster, 그래서 an actress Hinckley seemed to be obsessed with. 그래서 힌클리라는 사람이 집착하고 있었던 것 같았던 조디 포스터라고 하는 배우에 대한 그의 사랑을 어, 증명하기 위한 그런 잘못된 시도였습니다.
A note he wrote two hours before the assassination. 그 암살 시도에 어, 두 시간 전에 썼던 그 노트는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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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s addressed to her. Address 누구누구한테 뭐 향하다 또 누구누구한테 여기서는 그녀에게 쓰여진 것이었습니다. 그녀가 누구야? 조디 포스터이 되겠습니다. 그렇죠? 그러면 답은 나왔네요. C가 제일 처음이고 그 다음에 그래서 그의 그거에서 뭐에서 음, 재판에서 어, 변호사가 주장했어요. 그 조디 포스터에 대한 그 사람의 집착은 그 사람이 어, 제정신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준다. 그러나 검사 측에서는 그죠? 뭐 이렇게 주장했다. 그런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jury가 이런 결정을 내렸다가 되겠죠. 답은 C, B, A가 되시겠습니다.